자, 여러분, 그리고 이제 좀 역병 관련해 가지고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요. 여기 화면을 잘 보시면 우리가 역병 포자 다 깐 거 있잖아요. 깐 거는 줄기가 썩어요. 이렇게 보상을 다 먹은 줄기는 이렇게 다 썩어버립니다. 근데 보면은 여기 지금 하나 있죠? 여기 보면은 지금 여기 화폐 역병 상자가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어 싶으면은 이제 미니맵을 보셔도 살짝 표현이 되고, 그리고 여기 줄기 잘 보시면은 이것도 저도 배운 거지만 요렇게 줄기가 살아 있어요. 그 보상이 있는 상자의 위치는 요렇게 이제 살아있는 줄기를 따라가면은 요렇게 이제 따라가면은 이제 상자가 있습니다. 예, 마찬가지로 이것도 다 먹으면, 이렇게 다 먹으면은 줄기가 썩어버리죠. 이렇게 이제 썩어버리니까 이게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역병 지도가 은신처를 자꾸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요 보상 있죠. 요게 지금도 방금은 아직 안 깐 보상이 남아 있어요. 아직 확인하지 않은 보상이 남아 있어요 라고 확인이 됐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여기 위치에서 파악해 가지고 찾아간 건데, 이게 은신처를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이 보상이 없어져요. 그러면은 내가 어떤 보상이 남아 있는지 아직 먹어야 될 그 상자의 위치가 어딘지 모를 때는 여기 이제 펌프 오시거나 아니면 주변 돌아다니면서 그 아직 지금 밝게 빛나는 줄기를 따라가시면은 그 이제 알아내실 수 있습니다. 위치를.